이번에는 발가락에 대한 근육의 활성화를 한번 해볼게요. 발가락 묵바라고 운동 이름은 지었고요. 자, 대체적으로 발목이 오랫동안 다치셔서 이제 불편함을 느끼셨거나 아니면 발바닥 쪽에 불편함을 오랫동안 느끼셨던 분들은요, 이 발가락 근육에 대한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고 또 발바닥도 굳어 있고 이런 근육도 전반적으로 굳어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. 자, 발가락 묵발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발목을 쭉 당긴 상태에서 진행이 돼요. 그런 다음에 여기서 양쪽으로 발가락을 쭉 펴주세요. 이런 식으로요. 벌려주세요. 그 다음에 묵, 빠, 묵, 빠. 자, 처음에 이걸 하실 때 요 발가락이 안 벌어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어, 이거를 하려고 해도 이 벌어지지 않으니까 이게 묵은 어느 정도는 이렇게 되는데요. 그래서 요거를 자꾸 해보시다 보면은 이 근육의 활성화가 일어나면서 나중에는 일, 이 주 연습하다 보면 요게 웬만한 분들은 다 되거든요. 그래서 자, 묵, 빠. 그리고 주의하실 점은 워낙 이 근육들이 비활성화 돼 있다 보니까 이걸 하시면서 이제 쥐가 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럴 때는 잘 풀어주시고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그건 참고해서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자, 그래서 여기서 발목을 딱 당긴다 일 번. 그 다음에 자, 묵, 빠. 새끼발가락까지 딱 벌려서 묵, 빠. 발목을 묵, 빠 하는 게 아니고요. 당겨진 상태에서 묵, 빠, 묵, 빠. 이렇게 해서 이 발가락 근육을 사용하는 거라든지 여기 발등 쪽에 근육을 사용하는 거, 그리고 여기 안에 발가락 사이에 내재근을 사용하는 것까지 이렇게 이제 활성화를 시키시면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한 열 개에서 그리고 이십 개 정도까지 하실 수 있고요. 소파에서 자연스럽게 앉아서 하셔도 되고 이런 매트에서 하셔도 돼요. 이렇게 해서 이에서 삼 세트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. 자, 그러면은 발가락 근육의 활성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